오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옳은 것은 했는데 이십팔 회 기출문제입니다. 작년에 기출문제인데요. 일 번 소속 공인중개사는 등록 신청할 수 있다 했는데 없다고 했죠? 소속 공인중개사는 그만두고 개업해야 된다. 그만두면 이미 소속 공인중개사가 아니다. 그래서 일 번 X입니다. 이 번은 등록관청은 등록증을 교부하기 전에 개설 등록을 한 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 보증을 하였는지 설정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확인하고 지체 없이 교부해야 되죠? 이거는 맞죠? 전부 기출문제입니다. 이 번이 답이고요. 삼 번은 장관이 등록증 교부하는 게 아니라 등록증 누가 교부해요? 등록관청이 교부한다. 자격증은 시도지사가 교부하고요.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서는 장관이 교부하겠죠. 그래서 장관이 등록증 교부한다. X. 시군구에 등록하니까 시장군수구청장이 교부합니다. 삼 번 틀렸고, 사 번은 여권용 사진으로 모두 작년 유월에 바뀌었다고 했죠. 반명안판 사진이 여권용 사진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때는 여권용 사진 한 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할 때는 여권용 사진 두 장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 틀렸고요. 오 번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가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하고자 하는 경우 등록 신청서를 다시 제출하는 경우, 즉 신규 등록을 하는 경우 종전 등록증은 반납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종전 등록증은 반납해야 됩니다. 옛날 거 걸어놓고 또 새로 받아가지고 걸어놓고 등록증 두 개 나놓고 중개업을 하면 두 군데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결국 이중사무소, 이중등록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옛날 등록증은 반납해야 됩니다. 원본 반납이겠어요? 그럼 사본 반납이겠어요? 옛날 거 반납? 당연히 원본 반납이겠죠? 따라서 원본은 원본이라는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사본은 그런데 반드시 사본이라고 해야 되죠? 우리 말할 때 진짜다 진짜다 이런 말 안 해도 그건 진짜고, 거짓말일 때는 거짓말이다 농담했다 이렇게 말해야 되죠? 일 번에 답 이 번입니다. 이 번 등록 기준 이게 중요하죠. 기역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으로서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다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제외합니다. 기역 맞고요. 니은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일 것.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
맞습니다. 대표자를 디귿 포함하는 게 아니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하죠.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는 위원장 일 명 포함하여 칠 인 이상 십일 인 이하죠. 포함해서 홀수가 돼야 돼요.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려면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이어야 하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포함이라는 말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은 실무교육은 삼분의 일 이상이 받는 게 아니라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되죠. 자격증이 없는 임원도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리을 틀렸고요. 미음, 사무소는 소유권 확보가 아니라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고 면적 제한도 없습니다. 면적 제한도 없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어야 된다. 가설 건축물은 안 된다. 무허가 건축물도 안 된다. 무허가 건축물은 건축물 대장이 없거든요. 근데 미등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이 있다면 가능할 수도 있다. 그러나 건축법에 의하면 일종 건생, 이종 건생, 업무시설 또는 판매시설에서만 가능하다. 즉 아파트에서 중개사무소 차려놓고 인터넷으로 중개하는 것만 하는 건 안 된다. 건축법에 위반되니까. 물론 저같이 학원 강의하는 경우는 집에서 사업자 등록 내도 가능하더라고요. 장소를 집에서 하겠다 해도, 해도 저도 지금 사업자 등록은 내놨어요. 학원 강의하는 것도 세금 많이 내려고. 뭐 세금 많이 내든 안 내든 어쨌든 원천징수하니까 세금을 우리는 다 내야 되고 떼먹을 수가 없어요. 미리 원천징수라는 건 세금 떼고 내주죠. 강사료 줄 때 세금 다 떼고 줘요. 그 미리 뭐 제가 떼고 신고하는 게 아니라 원천징수하니까. 어쨌든 이게 학원 강의하는 거 이런 거는 사업자 등록을 집에 내도 되더라고요. 근데 중개사무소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파트에서 사무소 차리는 거는. 만약에 부동산 임대업 이런 거 한다고 사업자 등록 내려면 따로 사무소를 안 차리고 그냥 집에서 해도 돼요. 임대업 하는 거는 그냥 돈 받으러 다니는 거 뭐 집에 사무소를 차려놓고 다녀도 되잖아요. 부동산 임대업하고 이런 거 하려면. 그러나 중개사무소는 아파트에서는 안 된다. 답 이 번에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이 번이죠? 이 번입니다. 삼 번 등록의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답은 일단 사 번이고요. 일 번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니라고 했죠? 집행유예는 유예 기간 동안 결격사유고요. 그 다음에 이게 기출문제인데 지금 숫자만 제가 이천십팔 년으로 바꿨어요. 옛날 기출문제를. 이 번은 뭡니까? 복권되면 바로 벗어나죠? 시월 십오일 날 복권됐으니까 시월 이십칠일은 가능하잖아요. 시월 이십칠일 날 우리 시험 보는 날이죠? 결격사유 아닙니다. 디귿 삼 번은 이 법에 의해서 삼백만 원 이상 벌금 받아야 됩니다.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벌금 받아도 결격사유 아니다. 도로교통법이라서 틀렸습니다. 사 번, 삼 번은 사 번 등록 취소되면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삼 년. 근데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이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돼야 벗어납니다. 시월 이십칠일은 아직 삼 년이 안 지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격사유입니다. 오 번은 업무정지는 아무리 길어도 육 개월을 초과할 수 없잖아요. 그럼 사월 십오일 날 업무정지 지금 몇 개월 받았다는 말은 안 나왔지만 아무리 많이 받아도 육 개월이겠죠? 유월을 초과할 수는 없으니까. 그럼 육 개월 받았다 하더라도 시월 십오일이면 벗어난다고요. 육 개월 지났으니까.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틀린 것은 했는데 법인이 아닌 개업공개사는 분사무소 둘 수 없다. 예, 분사무소는 오직 법인만 둘 수 있다고 했죠? 지사, 지점은 맞습니다. 이 번 분사무소 설치는 업무정지 기간 중에 있는 다른 개업공개사의 중개사무소를 공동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할 수 없다. 예, 오늘 공부하진 않았는데 공동사무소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 개업공개사는. 다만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죠. 업무정지 기간 중에 공동으로 사용해버리면 업무정지의 실효성을 확보할 수가 없잖아요. 업무 못하도록 정지시켰는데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할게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공동으로 사용할 수 없고요. 다만 예를 들면 두 명이 분사무소하고 두 명이 같이 사용하고 있다가 한 명이 업무정지 당하면 업무정지 당한 사람 빼고 나머지는 업무하면 되죠. 근데 업무정지 당하고 나서 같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분사무소를 설치하려는 경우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신고해야 되는 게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해야 된다. 암기 프린트 사 번 밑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 분사무소 이전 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해당 관청이다. 다만 그 맨 밑에 분사무소에서 중개행위를 하는 경우 암기 프린트 사 번 맨 밑에 중개행위를 분사무소에서 했다면 중개보수는 분사무소 관할 시도조례죠. 분사무소에 대한 지도감독은 둘 다 가능하다고 했고요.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 삼 번이 답이고요. 사 번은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하여 두 명 이상의 중개사무소를 둘 이상의 중개사무소를 둔 경우 등록관청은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오 번 이중사무소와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처벌 규정이 똑같다고 했죠. 둘 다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또한 둘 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우리 오늘 했잖아요. 이중등록, 이중소속, 이중사무소, 이중계약서 다 했죠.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겸업할 수 있는 걸 모두 다 고르면 겸업. 주택, 상가, 분양 대행은 가능하다고 했죠. 분양 대행은 가능한데 분양업은 안 된다고요. 직접 지어서 분양하는 건 안 되고 남이 지어놓은 거 분양 대행해봐야 돈 많이 못 받는다. 천만 원 정도 받는 사람도 있긴 한데 천만 원 받으면 광고비도 대행사가 다 내야 돼요. 그래서 분양 대행 돈 안 된다고, 돈 안 되는 것만 법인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형 법인이 지금 탄생할 수가 없잖아요. 돈 안 되는 것만 가지고 직원 월급도 못 주고 잘못하면 망할 수 있잖아요. 그 외국에는 전부 분양업도 하고 임대업도 하고 고정 수익이 들어와요. 임대업을 하기 때문에 고정 월세가. 그래야 직원들 월급을 줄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는 이런 걸 고정 월급 나오는 걸 못하게 하도록 하고 있어요. 왜? 골목상권 보호하려고 영세한 개인개업공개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다. 니은에 보니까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할 수 있습니다. 상담업은 할 수 있는데 개발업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개발에 관한 상담업만 할 수 있다. 디귿, 도배, 이사업체 소개 등 주거 이전에 부수되는 용역 알선은 할 수 있지만 용역업은 안 된다. 직접 이삿짐센터 운영하는 건 안 되고 소개하는 것만 가능하다. 디귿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리을의 개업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입니다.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일반인을 대상으로 X, 개업공개사를 대상으로 중개업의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 프랜차이즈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가맹점업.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개업에 부수되는 도배 이사업체 소개 등 주거 이전에 부수되는 용역 알선 가능하죠? 용역 알선업은 가능한데 용역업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개인은 이거 외에 다른 것도 할 수 있고 여기에 있는 업무도 할 수 있다. 개인 개업공개사는. 다만 소위 중개인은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는 할 수 없다. 음, 중개인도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 빼고 나머지는 다 할 수 있다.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도 경공매 매수신청 대리 하려면 지방법원장에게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을 하고 그 지도감독을 받아야 된다. 그러나 한국자산관리공사 공매 입찰 대리만 하려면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할 필요 없다. 이 법인이 여섯 가지 외에 다른 업무를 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겸업을 하고 받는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받아도 상관이 없다. 분양대행하고 몇천만 원 받아먹어도 상관이 없고 이삿짐 센터 알선하고 몇 억을 받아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준다면, 주는 사람이 있다면. 뭐 그렇게 현실적으로 주는 경우는 도배 이사업체, 이사업체 소개하면 한 삼만 원 정도 준다고 했죠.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어쨌든 이건 중개보수가 아닙니다. 겸업을 하는 거지 중개업이 아니죠. 따라서 많이 받아도 공인중개사법 위반 아닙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